장인의 얼과 정신을 담은 한지의 숨결. 천년을 이어온 대한민국 종이 한지. 이제 한지가 세계를 무대로 나아갑니다. 천년의 명품 전주한지. 전통 한지의 맥을 이어 현대적 감각으로 녹여내 한지의 미래를 이끌어온 대한민국 최대 전통 한지제조업체. 대한민국 한지의 명가 천양 피앤비입니다. 대한민국의 한지, 천년의 숨을 잇는 천양 P&B. 천양 피앤비는 호남 한지를 모태로 반세기 이상 전통 계승과 꾸준한 연구개발로 대한민국 전통 한지의 명성을 이끌어온 대한민국 최대 한지 제조업체입니다. 전통 한지는 물론 미래 경쟁력 확보를 위한 다양한 친환경 한지 제품군 개발과 닥나무를 기반으로 한 바이오 분야 신제품을 개발하며 한지 산업의 미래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국내 유일 친환경 인증마크 획득, 자연을 전하는 친환경 기업 천양 P&B. 한지와 함께 숨쉬며 살아온 천양 피앤비는 국내 최초로 한지 산업 분야에서 환경경영 시스템 인증을 받았습니다. 국내 최초 기계식 한지벽지를 개발하고 세계 최초로 한지 원료인 닥나무의 항염, 항아토피, 면역 강화, 항균 효능에 대한 검증을 받는 등 뛰어난 기술력과 품질 경쟁력을 지속적으로 키우며 닥나무를 활용한 육 차 산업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새로운 시장 확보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한지기업 최초로 설립된 천양 P&B 알앤디 센터는 한지와 닥나무 추출물 분야 연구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지의 허브를 접목한 융복합 기술 개발과 닥나무 추출물을 활용한 천연의약품 개발을 목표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생활 깊숙이 한지를 만납니다. 천양 P&B. 전통을 고집하고 미래를 생각하는 천양 피앤비는 한지의 산업화를 선도합니다. 천양 피앤비의 인쇄용 한지는 국내 최초 자체 기술력으로 개발한 기계지입니다. 인쇄 시 발색과 선명도가 우수하고 번짐이 거의 없습니다.
회화용 한지는 천양 피앤비의 노하우와 전통장인의 기술로 완성된 국내 최고급 전통장인 한지입니다. 복본용, 서화용, 작품용 한지가 있습니다. 건축용 한지는 벽지, 장판, 창호지로 구분됩니다. 한지 벽지는 대량 생산이 가능한 기계식 롤 형태로 보급형 한지 벽지부터 포인트 벽지, 스티커 벽지까지 다양합니다. 한지 장판은 한지를 여덟 겹 합지 후 수제로 칠 마감을 했습니다. 콩댐, 오칠, 황토, 숯 등 천연재료와 어우러져 은은한 멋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응용 한지는 친환경 녹색 기술로 개발한 제품입니다. 요리 시 발생하는 기름기 제거에 탁월한 한지 호일과 마스크팩용, 의상용, 차량 필터용 등 다양한 분야의 한지의 특성을 적용한 제품을 생산합니다. 우리 생활 곳곳에서 더 편리하게 사용될 수 있는 제품 개발과 보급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환경을 먼저 생각하는 천양 피앤비는 식물성 한지 가죽 원단을 활용한 가방, 지키지를 개발했습니다. 육안으로는 가죽과 구별이 되지 않는 자연 친화적인 획기적인 제품입니다. 닥나무 바이오 한지는 닥나무 추출물을 이용한 천연 비누, 천연 화장품이 있습니다. 피부를 진정시키고 보습을 더해 아토피, 민감성 피부에 탁월합니다.
한지의 어, 대중화를 위해서 음, 한지의 장점을 살린 아, 여러 가지 제품들을 지금 많이 개발하고 있습니다. 음, 뭐 한지 양말이라든지 손수건, 스카프, 어, 벽지, 아, 그리고 어, 에코백, 뭐 이런 것들을 현재 지금 개발을 해서 어, 산업화시키고 있고 어, 실용화하고 있습니다.
케이팝과 케이드라마로 대변되는 세계적인 한류 열풍과 함께 새로운 한류의 아이콘으로 한지가 조명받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연구와 협업으로 한지가 갖고 있는 특별함을 현대적으로 녹여내며 새로운 제품을 만들고 새 시장을 개척해 나가겠습니다. 자연에서 온 소재로 만듭니다. 지구의 환경, 미래를 생각합니다. 전통을 이어갑니다. 세상에서 가장 오래된, 세상에서 가장 강한 종이 한지. 새로운 한류 아이콘으로 대한민국 한지 산업의 중심인 전통 한지제조업체 천양 피앤비가 만듭니다.